어, 섭다 저거 코인 쌓고 있어가지고.
나 인피 뜨면은
녹화를 시작합니다. 인피 뜨면 부를게.
뜸.
뜸.
이거 바로 노블 쓰지?
네.
더블 쓴다.
섭다 넘으면 될 듯?
노블 쓰자 지금. 지금 지금 쓰고 들어가자.
음, 바로 쓴다.
오케이. 다 됐고 섭덕이 오면 바로 들어가.
아, 씨.
삼, 이, 일.
야, 맞아, 씨발로마.
어, 도핑해, 도핑해.
빨리 가. 빨리 가.
비쇼 버프죠? 블레스 안 들어와 있다.
어, 야, 야, 왕 버프 오케이. 들어간다?
야, 나, 나 매혹했어, 매혹했어.
파이팅해요.
갑자기 이거는 형 잘못이야.
아, 빨리 끝냅시다.
이, 형 이 분이나 지났어.
아니야.
아, 성규 새끼 진짜.
니네가 씨발 섀도우 해봐.
어, 야, 이, 뭐냐.
아,
에, 잠깐만, 내 뭐냐.
아,
살려줘봐.
아, 나 시드니 안 끼고 왔어.
비용? 그런 거 같나요?
아, 이것도 파주지 못다.
아, 근데 없앨 수 있어, 없앨 수 있어. 진짜 있어가지고.
아, 씨.
배다리는 딜 미쳤는데?
바인드 걸자. 보다가 바인드.
네?
고고고. 아, 씨발 사라졌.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어.
안 걸렸네?
안 걸렸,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됐어.
레지스트 뜨는데?
스톱, 스톱, 스톱. 저항인데?
저한, 저항인데? 아, 이거 걸리고 사라졌나 본데?
아, 씨발.
아니, 섭다 계속 언제 써였는데.
오케이, 오케이. 제가 넘겼습니다, 여러분.
빨리, 빨리. 아, 역시 멋지네요.
잘 넣었어요?
노블도 못 썼는데 입장하면 내가 노블 쓰다 쳐맞지.
영매 썼나?
어, 나 이게 리드 끼고 있었네? <laughs> 그, 그, 키세팅 안, 키세팅 안 했는데.
아, 뭐, 그렇네요.
예.
어우, 야.
조심, 조심.
어, 뭐야, 뭐야.
섭다 해도 들어왔지?
응? 아, 아니야.
섭다 해도 들어갔어? 아, 저항이구나, 지금.
돌뛰기 썼어?
예.
요.
오케이.
이겼습니다.
내가, 내가 넘기고 올 테니까 다, 다 넘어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아, 공격 안 되는 것 같다. 아,
넘어갈게.
뭔데?
기둥,
어우, 구멍 무서워.
오케이, 이거 넘겼네. 나이스.
그,
아, 무난하죠.
기둥.
형.
아, 해도 빠졌네.
해주죠. 일 분이요. 이거 가운데 오시면 펠할게요.
아, 성규야, 내가 틀렸다.
나이스.
눈깔.
아니, 이게 내가 때려넣으면은 독댐이
아, 뭐 켜져 있는 것 같은데?
야, 뭐야, 누가 이래 치냐?
잠깐만. 뭐 켜져 있는 것 같은데?
가이드.
아, 달레오님.
아, 가이디드 죄송합니다.
영 점 오 아웃입니다.
어!
저 왜 죽어?
어,
아니, 뭐야, 이거.
아까 밖에 나가셨어요. 점프로.
아,
아, 성규 일 아웃.
어휴.
아, 해도 까였다. 아.
존나 짜증나.
야, 오늘, 오늘 난리 났네.
어, 난리 났네, 진짜.
다음 주 파티원 교체하나요?
네,
<laughs> 이거, 이거 보라방 가줄게. 보라방 가자.
이거 패턴 넘어가진 건가?
아, 그래도, 그래도 성규 무기 만들어 왔으니까 영 점 오 아웃 빼준다.
한 턴 봐드립니다.
한 봐줬다.
이거 드레인오락 해놓을게. 빨리.
저 저항 팔 초 남았거든요?
나이스 닝핑.
뽑았어.
응. 아까 없었거든.
저항 끝났고.
아니, 그냥?
이거 다 보라방인가, 지금?
응. 여기서 버프 한번 돌려놓고 가자.
네.
나이스.
해도 돌렸어요? 가운데 오시면 버프 드릴게요.
조심조심.
그거 들어왔죠?
네.
패턴 십팔 초.
안경.
가운데.
가운데?
눈 떴고.
받았어요.
오케이. <clears throat>
이거 보이는 거 똑같나?
다를걸? 방마다.
그래?
형님 안보?
또?
어,
넘어갈게.
어, 갑자기.
넘어와줘.
아니, 내가 걸었어?
오케이.
기둥,
아이고, 오, 큰일 날 뻔했다. 잘 뺐고.
기둥, 가운데 거.
오케이, 다 깎, 깎네.
이제 드레이너로 바꾸고, 킵하세요.
좋네요.
야, 이걸 이 좋은 걸 왜 안 쓰고 있었을까? 다들 물약 먹지 말아볼래요? 치면 차나?
네, 그,
아, 그럴까? 어? 야, 나 체력 찬다. 야, 체력 차 이거 뭐야?
어, 찬다.
체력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드레이노라
어?
드림으로.
이번에,
가운데, 가운데.
오, 피 잘 찬다.
어, 피 많이 차는데?
피 엄청 잘 잔데. 방, 신앙이 힐슨 거 알죠?
아, 저 힐 안 썼어요.
어, 그런, 그러면 엄청 많이 찬데.
음, 이거 개꿀이야, 이거.
얘들아, 얘들아, 미안하다. 이거 소외 받으면 피 찬다.
아, 그래?
네?
<laughs>
좀 그렇네.
적용이 안 되나? 잘 모르겠네.
아, 네. 근데 이거 힐 받으면 피 차는 게 맞긴 해요.
준비, 준비.
아유, 야, 쉘 받으면 피 저렇게 또 많이 차긴 해?
맞긴 해.
뭐예요? 마, bind 갈려니까 뭐?
오케이.
오케이.
에픽, 에픽 드렸어요?
프레이 쿨이야. 프레이 쿨이야.
오케이.
위에 준비 중.
윌 진지충.
유추.
쉘 거미줄 지우는 됐습니다. 왼쪽에.
오케이.
나중에 보고 콜 해드릴게요.
볼까?
아씨.
아, 가겠나?
아,
해도 까였고.
아, 다 까인 것 같은데?
까였고.
해도 한 번 더 눌렀어요?
이거 줄게요.
어. 넘어간다.
오케이.
어.
못 줬어.
아, 이거 뭐 애매한데?
피하는 거죠.
게이지 없어서 죽으러 갔는데.
신하형이 죽은 타이밍 살짝 애매하긴 하다, 그죠?
네, 저 게이지 없어가지고 그냥 죽으러 갔는데 바로 들어오더라고요.
괜찮?
오케이, 오케이.
맞는 거.
마지막.
그러네.
안 된다.
까비.
빨리.
아,
십구 분.
아, 거미줄. 반대로 가버렸네.
어, 이게
그냥 리레 껴야겠는데, 이거. 어차피 한번 돌 테니까. 사십오 초 뒤.
응.
아마 오 초에, 오 초일 것 같은데? 십구 분 오 초.
귀여워. 어, 왼쪽에 거미줄 띄워놓을게요.
혹시 물약 뿌리신 분 여기 효과 있으니까 효과 드시고.
왼쪽에 띄워놓을게요, 서로. 왼쪽 거미줄 띄워놨음.
오케이.
아,
야매.
이제 옵니다.
어,
좀 나와요. 거미줄 띄워놨고.
너무 좋네.
조심 조심.
십구 분.
성규 피 없다.
안전.
일단 피하는 거. 계속 피하는 거.
응? 어, 씨발, 레지링크 없네.
계속 피하는 거. 맞는 거요.
맞는 거.
어우야.
어, 조심 조심 조심.
피하는 거. 오, 씨. 갑시다.
이어서 bind 넣었음.
아,
다음 패턴 십칠 분.
똑같네.
봤어요.
아, 아,
아, 아, 풀데카였는데. 십칠 분에 와요. 그러니까 십육 분 오십구 초.
오케이.
아, 거미줄.
까비.
오늘 쉘터랑 이거 박자가 좀 안 맞다. 아쉽네.
까비.
저 쉘, 팔 초 뒤에 살아나서 쉘터 왼쪽 지울게요, 거미줄.
십오 초 뒤.
십오 초 뒤. 살아서 미리 지워놓을게요. 지워놨고.
오 초 뒤. 이 초, 일 초.
들어갑니다. 피하는 거요. 맞는 거요.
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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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와, 씨, 콩알탄 존나 많이 날라오네.
피하는 거.
님들 여기 구석에 있을 때 시샘 게이지 많이 참.
맞는 거요.
음,
피하는 거. 마지막.
나이스 인피. 버프 돌릴게요.
오케이.
갑니다.
바로, 바로 bind 해도 될 것 같은데?
쉘 넣었고. 이거 섭벽, 섭벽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말할게.
독 잘,
오케이. 어, 달, 어, 달령님 있어요?
누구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네네.
독 잘 빠져나가고.
다음 bind가 진짜. 이거, 이번 bind 가짜.
저, 아, 저 오른쪽, 오른쪽.
아니, 들어갔나?
네.
네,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세요.
음,
노란 노란,
노랑눈.
이거 제자리에 혼자 깔아놨어요?
오케이.
독, 아니, 엄마.
오른쪽?
아, 흰, 아, 네, 그치.
아, 거기 나무라, 미안.
오, 톡톡톡톡.
어,
으!
아니, 소리요.
혼란 걸려가지고 저.
내가 이펙트를 켜놔가지고, 이게 안 보여서.
네.
맞아. 나 오른쪽에 있을게.
어.
아,
중간에 센터 간다, 이제.
아,
연막 깔아놨어.
어, 뭐야, 늦었네. 늦어졌네요.
아,
다음 bind 몇 초?
아,
있나?
아, 아, 렉.
아, 이거 리저해야 되는데? 잠깐만.
Bind 십오 초, 십 초.
저 이거 리저 할게요.
네. 아, 잠깐만. 개빡 집중해야겠네.
아, 달래언니 영 점 오 아웃이요.
아니요, 그, 한 번 죽을 때마다 길드 그걸로 살리죠.
왼쪽, 왼쪽.
아, 왜 이래,
bind 때 살아나, bind.
Bind 쪽.
Bind, 다, bind 돼.
제가 오른쪽에 홀딱 깔아놨어요.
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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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아.
음,
음. 아, 이거, 아,
아,
지우고.
아, 이거 렉 존나 심했다, 방금.
어, 프레이 없어졌어.
아, 렉이야.
왼쪽.
또 빠지고. 아, 걸었다, 소리.
이거 해도 없으신 분들 받으시고.
헤드 받았습니다.
나이스.
저,
음.
아, 갈까.
아,
아, 렉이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요.
대박인데?
저도 바로 빠졌네.
갑자기 왜 이리 심해지지?
어우, 너무 끊기는데?
나 이거 꼼짝인데?
채팅 정부잉? 그 발언.
아, 진짜 또 끊긴다.
어.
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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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요.
이거 진짜 십칠 째 경이야?
아, 화범님 경포 통제 안 하고 뭐 했어요?
저 지금 급하게 고악 쓰는 중.
경포 아닙니다.
까비.
갈래는 이거 죽을 말해주셔야 돼요?
네.
잊어야 돼.
아우.
음,
아, 진짜, 진짜, 다행이다.
연막 깔아놨어.
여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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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어, 이거 일단 실수했어요.
야, 이마. <laughs> 이마, 왼쪽으로 가야지.
실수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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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온 거야.
실수, 실수.
날라간 거야, 날라간 거야, 이거.
저, 오른쪽 있을게요.
됐네?
어,
스위칭하죠.
아, 와, 이리 좋아.
패스 확인하시고. 실례하시면 갈게요.
계속 빠져있고.
아, <laughs> 나 스위치 안 해야겠다.
쓰지 말고.
<laughs> 죽으면.
똑같어요.
깔,
마무리 해주시고.
떴냐? 아무것도 안 떴.
떴나?
어, 루시죠.
음,
어림도 없죠.
어림도 없네.
아, 정말 안 뜬다.
병신 게임이죠.
어, 따리님 마더스 뭐예요?
예?
바로 루시드 가, 루시드 바로 갑시다.
아, 서도,
이거 노블 때문에.
아, 제가 다 봤는데 그 설레게 하시네.
아, 이거 갈레온 뭐 사오시고요?
갈련이 버프 프리저 사오시고.
아, 요새 왜 소도가 한 개밖에 안 뜨냐 계속. 존나 빡치네.
아, 근데 따,